지금부터 제1회 한국 도구수련원 태권도 타툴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무토 무카스라고 하죠. 세계적인 브랜드고요. 그 회사와 우리 타툴이 함께 이 대회를 치르게 된 것을 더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그 수련생 여러분들한테 재밌죠. 네. 동기부여와 목표 세팅을 통해서 수련생의 변화를 아주 드라마틱하게.
오늘 열심히 연습했어요? 오늘 세상에서 제일 재밌고 제일 신나는 그런 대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6, 7, 8, 9, 5, 6, 7, 8, 9번 하나, 4번, 5번, 6번, 7번, 8번, 8번, 9번, 10번, 7, 8, 9, 10번.